소주병은 버리지 않고 끓는 물에 넣게 되면 한 병당 오천 원은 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소주병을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초간단 유용한 꿀팁 알려드릴게요. 평소에 소주병이 남으면 그냥 버리기만 하셨나요? 소주병은 편의점에 갖다 주면 백 원을 돌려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잘 씻어서 활용하면 생활 곳곳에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다 먹은 소주병을 활용해주기 위해서 깨끗한 물로 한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나서 끓는 물에 소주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소주병 내부가 소독될 뿐만 아니라 스티커까지 깔끔하게 잘 떼내질 거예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 스티커가 잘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집게 등으로 스티커를 벗겨낸 뒤에 소주병은 꺼내주시고요. 뜨거운 물은 버린 뒤에 천천히 식혀주세요. 차가운 물에 식히게 되면 유리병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소주병이 식었다면 남아있는 스티커 자국도 잘 닦아내주세요. 이렇게 만든 소주병은 모양이 나쁘지 않아 소스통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마트에 파는 오천 원짜리 제품을 구입하지 않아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깔때기를 꽂은 뒤에 원하는 소스를 부어주세요. 간장이나 식초, 참기름, 올리브유, 말 그대로 원하는 재료를 넣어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에 보이는 몇백 원 정도 하는 제품을 끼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특별할 것 없이 끼워주시기만 해도 아주 간단하게 소스통이 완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만든 소스통은 뚜껑이 딱 맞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고 나선 똑 닫아주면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할 겁니다. 꼭 흰색이나 초록색 병이 아니라 원하는 병에 활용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굳이 마트에서 오천 원, 만 원 정도 하는 소스통을 사지 않고도 훌륭한 소스통이 완성된 모습이죠. 오늘 사용된 소스통 마개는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하고 쉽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